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뉴스입니다. 자, 현재 XRP 가격은 2771원, 전일 대비 0.32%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가는 2791원, 저가는 2765원. 자, 24시간 거래량도 1억 개를 돌파했고요. 거래대금도 3천억 원대를 넘어섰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한 달 내내 계단식 하락이었어요. 자, 이 자리가 이번 달 박스 하단이자 지난달 중순 반등을 줬던 바닥권이죠. 그래서 이 자리가 무너지면 손절이 쏟아질 수도 있는데 반대로 여기서 매집세가 들어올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분위기 어떻죠? ETF 자금 어땠어요? 자, 오히려 더 들어오고 있었죠. 자, 우선 미국 선물시장 지금 다우, 나스닥, S&P 전부 다 플러스 중에 있습니다. 자, 기대감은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XRP ETF의 하루 유입액이 무려 854만 달러죠. 자, 그리고 한 달 누적으로 얼마예요? 10억 1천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자, 그런데 가격은 2,700원대. 자, 이상한 거죠. 자, 돈은 계속 들어오는데 가격은 왜 계속 빠지느냐? 이거는 약세장이 아니라 가격을 누르는 매물 작업이 좀 의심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누르고 모으고 눌리고 다시 모으고 그러다가 지표가 갑자기 올라가는 시점이 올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장이 시작하자마자 코스피 지수도 마이너스로 출발을 하고 있어요. 자, 1.29% 하락하고 있죠. 자, 니케이도 지금 1.14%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시아가 전체적으로 눌렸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달러 인덱스는 98선을 회복을 했어요. 자, 유럽은 금리 동결을 예상을 하고 있죠. 그리고 영국은 금리 인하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달러가 조금 강세로 돌아서고 있고 이게 XRP 같은 리스크 자산에는 일시적인 부담이 되겠죠. 자, 그래서 아침엔 추가 하락 압력도 계속 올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은 2750원이 깨지면 2700원대도 테스트가 가능하겠죠. 자, 근데 이 아래 지지선은 2660원 부근입니다. 자, 반대로 반등을 줄 경우 2820원에서 2860원까지 열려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 가격대에서 청산이 계속 일어난다는 거. 자, 24시간 동안 청산 데이터를 보면은 661만 달러가 청산이 돼요. 자, 이 중에 515만 달러가 롱 포지션입니다. 상승에 베팅한 게 다 청산을 당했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 청산이 왜 나오죠? 바로 상승에 내가 베팅을 했는데 하락으로 바뀐다. 그럼 여기서 강제 매도가 돼요. 그래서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차트도 더 강하게 매도 압력이 쏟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 누군가는 비싸게 사고 손절을 당하고 있는데 또 누군가는 손절된 구간에서 싸게 줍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시간대는 오후부터죠. 1시에서 한 4시 사이. 자, 이때가 되면은 시장이 살짝 조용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 오늘 뭐가 있죠?
지표들이 나오죠. 그 중에서 CPI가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활동지수, 자, 이런 것들이 발표가 되는데, 자, 전부 밤 10시 30분부터 발표가 예정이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전까지는 다들 움직이길 꺼린다는 거. 하지만 ETF 자금은 이 틈에 들어오고 있어요. 자, 기관은 밤에 발표를 보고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자, 그 전날, 그 전주부터 쌓아둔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기관은 가격이 반응하기 전에 움직이는 거고, 그리고 지금 ETF가 들어오는 걸 보면은 그들은 기회를 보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밤 10시에서 11시, 자, 이 지표 발표, 자, 이 구간이 오늘의 진짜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결국 방향은 여기서 나오는데 만약 CPI가 예상보다 낮게 나온다. 자, 그럼 금리 인하 기대감이 폭등을 하겠죠. 자, 미국 주식시장도 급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XRP ETF 유입 속도도 좀 더 빨라질 수가 있겠죠. 그럼 어때요? 단숨에 2,800원대까지 돌파 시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근데 반대로 CPI가 또 높게 나온다. 자, 그러면 어때요? 금리 인하가 미뤄지겠죠. 그럼 미국 증시도 눌리면서 XRP도 같이 눌릴 수 있고요. 그럼 2,700원대에서 2,660원대까지도 열릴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한 끗 차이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수치, 하나의 반응, 하나의 트리거. 그리고 이 지표가 발표가 된 후에 1시간에서 2시간이 지나면 시장은 정리가 되고 나서 본격적으로 움직임이 시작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ETF가 다시 쏟아진다? 그럼 가격은 2,900원 돌파 구간까지 열릴 수 있다라는 거. 자, 근데 유입 없이 가격만 오른다. 자, 단기 반등 후에 매도 압력이 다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밤에서 내일 새벽 움직임은 거래량이 얼마나 동반이 되는지 이거를 꼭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여기까지 흐름을 보시고 나면은 감이 오실 거예요. 자, 지금 리플이 눌리는 이유, 리플 자체 때문이 아니죠. 시장 전체가 숨고르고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가격만 보면서 조급해 하시는 것보다 어떤 신호가 나올지, 어느 시점에서 자금이 움직이는지, 자, 이런 것들을 먼저 체크를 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래서 저희는 이걸 대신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사고 있고 어디까지 빠져야 기회고 언제 매도해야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지까지, 자, 전문가들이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공유방은요 100% 무료라는 거. 자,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공유방에서 흐름만이라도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보유 중이신 코인이 있으시다면 점검을 통해서 어떤 게 더 빨리 올라가는지, 어떤 코인의 비중을 덜어내거나 더 매수해야 되는지, 자, 점검도 같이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자, 그리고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PC 링크인데, 자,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는 전화번호 입력 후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하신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전에 100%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정중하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기사로 들어와서 지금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크 디펜더인데 XRP에 대한 예상치 못한 것을 기대하라. 자, 이게 뭐냐면 XRP는 기술로만 보면 안 된다. 늘 예측을 뒤엎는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맞는 말이긴 하죠. 자, 우리가 기술적 분석, 자, 캔들, 지지선, 자, 전부 다 보는데 정작 시장은 엉뚱하게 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근데 지금 이 구간이 기술적 흐름을 믿고 움직인다면 되려 당할 수 있는 구간이다. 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측보다는 대응, 방향보다는 준비가 필요하다는 얘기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강조한 부분이 뭐냐면 중앙은행 정책, 규제의 변화, 일본과 같은 동양의 기관 투자 유입과 같은 외부 요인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이 XRP를 흔든다고 보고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ETF 유입이 나오고 있는 시점, 바로 이런 상황에서 여기서 말한 예측 불가의 시점일 수 있다라는 거. 자, 이게 이 기사의 핵심입니다. 자, 그런데 이번 기사도 알고 가셔야 될 게 미 자문사 XRP 고액 보유자 대상 퇴직연금 전략적으로 출시한다. 자, 이게 뭐냐면 미국에서 고액 자산가들을 대상으로 XRP 연금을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시키는 자동 운용 시스템이 정식적으로 출시가 됐다, 이런 내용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팩트가 뭐냐면 매달 자동으로 매집이 되고요. Rebalancing, 자동 알고리즘 진입, 자, 이런 것들이 다 설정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이 전략은 XRP가 빠지든 오르든 관계없이 정해진 시그널에 맞춰서 매수라든가 청산이 자동으로 이루어진다는 구조죠. 그리고 이 전략을 만드는 회사 대표가 뭐라고 말했냐면, 우리는 XRP가 5년 뒤 어떤 가격일지 예측하지 않는다. 자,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예측은 안 하죠. 대신 조건만 충족이 되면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기술적 분석뿐만이 아니라 시스템적인 진입이 이미 작동 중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상황 어떻죠? 가격은 빠지고 있고 하지만 기관들은 싸고 있습니다. 왜냐? 이들은요, 방향을 맞추는 게 아니에요. 전략대로 대응을 하는 거. 자, 그래서 우리가 흔히 지금 빠지니까 손절을 하자, 더 빠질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 지금 시장에서 돈을 움직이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지금 기사들이 말하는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측해서 수익을 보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전략을 어떻게 가지고 갈지 여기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실시간으로 다 보고 판단하고 대응하는 게 사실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걸 대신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누가 사고 있고 어디까지 빠져야 기회이고 언제 매도해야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 있는지까지 자, 전문가들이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공유방은 100% 무료라는 거. 자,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공유방에서 흐름만이라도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보유 중인 코인이 있으시다면 점검을 통해서 어떤 게 더 빨리 올라가는지, 어떤 코인의 비중을 덜어내거나 더 매수해야 되는지, 자, 점검을 같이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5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이론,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